안녕하세요. 요즘 생성형 에이아이 정말 많이들 쓰시죠? 그런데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써야 안전하고 또 효과적일지 궁금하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 강력한 에이아이를 여러분만의 유능한 개인 비서로 만드는 법, 제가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그냥 뭐 마법 상자처럼 생각하기보다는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곁에 정말 유능하고 뭐든 도와주고 싶어 하는 열정 넘치는 개인 비서가 하나 생긴 거라고요. 우리가 던지는 거의 모든 질문에 답해주고 복잡한 업무까지 척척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죠. 하지만 어떤 비서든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같이 일을 잘 하려면 그 친구의 특성을 잘 알아야 합니다. 네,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똑똑한 조수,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가장 독특한 성격부터 이해하고 넘어가야 해요. 이걸 모르고 쓰면 나중에 곤란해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봐야 할 건 바로 이 에이아이가 가진 아주 창의적인 특이점입니다. 아마 AI 환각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게 사실 뭐 무서운 게 아니고요. 그냥 에이아이가 가진 예측 가능한 특성 중 하나일 뿐이에요. 에이아이는 사실을 말하는 것보다 대화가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설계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있지도 않은 사실을 정말 그럴듯하게 지어내기도 하는 거죠. 이걸 창의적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 이 슬라이드가 핵심입니다. 에이아이의 목표는 뭐다? 그럴듯한 다음 단어를 찾아서 대화를 매끄럽게 이어가는 것. 그럼 우리의 목표는요? 정확한 사실을 찾는 거죠. 바로 이 목표의 차이 때문에 에이아이가 가끔씩 창의적인 답변, 즉 환각 현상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게 진짜 사실인지 확인하는 건 언제나 우리, 바로 사용자의 몫이라는 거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우리 비서의 독특한 성격을 파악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맡겨봐야겠죠? 근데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기본 규칙을 하나 세워야 합니다. 바로 데이터 보안이에요. 어떤 정보는 이 비서에게 절대 알려주면 안 되는지 명확하게 선을 긋는 것. 이게 바로 신뢰의 첫걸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목록들 있죠? 이건 절대 절대 공개된 에이아이 도구에 입력하면 안 되는 정보들입니다. 회사의 핵심 기술이나 소스 코드, 고객 개인정보, 내부 재무자료 같은 것들이요. 왜냐하면 이건 우리 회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이게 한번 외부로 새어나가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에게 뭔가를 물어보기 전에 딱 이 네 가지만 머릿속으로 빠르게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정말 좋아요. 첫째, 어, 이거 개인정보 들어갔나? 둘째, 회사 기밀은? 셋째, 굳이 실제 데이터를 안 쓰고 그냥 일반적인 예시로 바꿔 물어봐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내가 하려는 질문이 우리 회사 보안 정책에 맞는 건가? 이 간단한 습관이 나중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좋습니다. 보안 규칙까지 세웠다면 이제 진짜 실전입니다.
우리 비서가 가져온 결과물을 제대로 검토하는 핵심 기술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이 부분이 에이아이를 그냥 쓰는 사람과 정말 잘 쓰는 사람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 비서가 가져온 결과물, 어떻게 해야 우리가 믿고 쓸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딱 이 삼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정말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뭐다? 바로 출처 찾기. 에이아이에게 이 정보 어디서 가져왔니? 하고 물어보고 그 출처가 진짜 있는 건지 확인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실 교차 확인이에요. 중요한 통계나 주장은 꼭 다른 믿을 만한 자료랑 비교해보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모순 확인. 에이아이가 써준 글 전체를 쭉 읽어보면서 앞뒤 말이 맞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이 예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왼쪽 좀 보세요. AI 발전 연구소라고 나오죠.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지만 사실 이런 기관은 없어요. 에이아이가 그냥 만들어낸 거죠. 하지만 우리가 검증을 딱 거치고 나면 오른쪽처럼 가트너 보고서라는 실존하는 믿을 수 있는 출처와 정확한 데이터로 바뀝니다. 어때요? 이 작은 과정 하나가 결과물의 신뢰도를 하늘과 땅 차이로 만들죠.
좋습니다. 이제 결과물도 완벽하게 검증했어요. 그럼 이걸 그냥 막 갖다 써도 될까요? 아니죠. 마지막으로 이걸 어떻게 책임감 있게 사용할 것인지 소유권과 윤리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바로 저작권 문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써준 글은요, 보통 이거 내 거야 라고 주장하기가 어려워요. 저작권이 인정 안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에이아이가 내놓은 초안을 가지고 엄청나게 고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더하고 완전히 우리 스타일로 바꿨다면 그건 이야기가 달라요. 바로 그 우리의 창의적인 노력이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저작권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에이아이는 도구일 뿐 창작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라는 뜻이죠.
자, 마지막으로 전문가로서 꼭 기억해야 할 윤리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출처 표기. 에이아이가 알려준 정보라도 원본 출처가 있다면 당연히 밝혀줘야겠죠? 둘째, 투명성. 필요하다면 이 작업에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밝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셋째, 프라이버시 보호. 동의 없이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나 회사 기밀을 에이아이에 넣고 처리하는 일은 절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쭉 돌아보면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누가 있죠? 바로 우리 자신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도구일 뿐, 운전대는 우리가 잡고 있는 거죠.
바로 이 문장이 오늘 내용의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AI 도구는 보조 수단이며 최종 결과에 대한 책임은 인간에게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한 조수라고 해도요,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이게 맞나 틀리나 최종 결정을 내리는 건 결국 우리 인간의 몫이라는 겁니다. 이 책임감을 아는 것이야말로 이 기술을 제대로 쓰는 힘이 되고요.
이제 여러분은 에이아이라는 정말 강력한 비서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그 방법을 배우셨습니다. 통제권은 바로 여러분 손에 있어요. 자, 이제 이 멋진 새 조수와 함께 어떤 놀라운 일들을 해보고 싶으신가요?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합니다.